보고 싶어요. 빨리 오세요.
15년 동안 감금됐다가 풀려난 오대수는
누구냐 너?
낯선 전화를 받게 되고,
옷은 마음에 들어요?
날 왜 가둔 거냐?
누굴 것 같아요?
유홍삼?
아니요.
이소영이 친구였나?
다른 사람.
이종용? 강창석? 황주연?
오대수에게 전화를 한 이 남자의 정체는?
난 일종의 학자죠. 전공은 당신이고 5대 수학 학자, 5대 수 권위자. 뭐 내가 중요하진 않아요. 왜가 중요하지. 잘 생각해봐요.
한 가지만 묻자. 거기서 나한테 최면 걸었지?
이제 오대수는 15년 동안 자신이 감금당해야만 했던 이유를 스스로 찾아내야 됩니다.
빨리 오세요.
내 이럴 줄 알았다.